이렇게 하죠. 그러나 여러분, 요즘 젊은 것들이라는 말은 대대로 있었습니다. 대대로. 자, 어, 베이비붐 세대, 오십팔 개띠 정도의 세대가 제가 X세대인데 X세대를 볼 때 요즘 젊은 것들이 이런다. 그때 당시에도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. 네. 그런데 지금 X세대가 밀레니얼 세대를 볼 때 어떻습니까? 팔십 년대, 구십 년대 세대를 볼 때 요즘 젊은 것들 또 이렇게 하죠. 네. 그건 대대로 있는 이야기인데 요즘 젊은 것들 참 편해졌어. 이런 이야기를 하죠. 자, 그리고 아랫사람이 정시에 출근하고 정시에 퇴근하는 그 자체가 마음에 안 듭니다. 네, 그것도 마음에 안 들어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. 보통 십 분 전, 뭐, 뭐, 어? 뭐, 뭐, 누구시, 보통 뭐 한 뭐 십 분 전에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십 분을 딱 지켜라는 이야기가 아니죠. 미리 나와서 업무를 준비하고, 자, standby, ready, action 이렇게 했을 때, 지금 이제 그때부터 업무가 들어가야 되지, 헐레벌떡 와가지고 도착한 시간을 가만 놔두고, 어? 아홉 시 출근이면 여덟 시 오십구 분에 도착해가지고 이러면서 거기에서 시-, 일의 업무를 보는 것이 아닌 잡다한 것들을, 잡무를 보는 게 이게 어떤 근무 시간이 아니라는 것을 그들은 계속 강조를 하고 있죠. 자, 그럼 우리 친구들은 어떻습니까? 아니, 십 분 먼저 출근하면 십 분 먼저 퇴근시켜줍니까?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. 또 내가 그렇게 할 줄 알았어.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이렇게 말하면 어때요? 아니, 그렇게 할 줄 알았으면 미리 이야기 좀 해주시지 그러셨어요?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들 있죠. 자, 이 친구들과 과연 어떻게 해나가야 되고 꼰대들과 과연 어떻게 융합해야 되는지 그걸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겁니다. 자.